빰빠밤빠밤. 자.
얘네는 도대체 무슨 용도일까? 한 번도 얘네를 활용해 본 적이 없어. 피아노만 쳐봤지.
근데 이게 뭐냐면 그 Komplete에서 나온 악기를 여기서 쓰잖아.
응, 그냥 단축해요?
그럼 이제 마우스로 안 하고 이거를 플레이도 되고, 어, 플레이 되네. 스탑도 되고 녹음도 되고.
오씨, 오씨,
그 피아노 칠 때 이렇게 여기서 녹음하고 그냥 치면 되고, 그리고 뭐 loop 설정하고 이런 것도 있어.
오씨, 오씨. 헤드셋 껴?
안 껴도 어차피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잘.
안 껴도 돼.
아, 아 해봐.
하, 하, 하. I'm wicked to be right, just to make it to be love you.
뭔가 이 이거를 한번 이렇게 했거나 이, 이 리듬을 쪼개는 거를 한 번 쓰고 버리기가 좀 아까운 것 같아.
음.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한 번 더 돌린다거나. 뭐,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한 바퀴라서 살짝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약간 그, 그 노래 뭐냐? To be young, 나나나나나 New York City 이렇게 담백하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
음. 음. 있는 것 중에 우선 한번 좀 정리해볼까? 만약에 develop 할 거 있으면.
지금까지 한 거?
어, 세 개인가?
응, 좀 세 개 정도 있어. 제일 처음에 한 거 먼저 들어볼게.
마지막 건 다 날리고, 첫 번째 거는 그 뭐지?
응.
A 다시는 다 날리고,
다시 날리고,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앞에 A만 날리고.
A 날리고,
음. 음.
사비는
사비는 일단 나중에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
음,
사비는 지금 일단 A랑 B만 이음새만 만들고.
음,
<clears throat> A, 어?
약간 좀 더 담백한 느낌이면 좋을 것 같아. 좀 여백이 많은 음, verse는.
아, 그래?
그래서 A 뭐 A 다시부터 뭔가 좀 더 채워진다가 B에서 그런 포인트 같은 거 딱 주고 사비에서는 좀 떼창할 수 있는 너가 말한 그런 분위기? 따라 볼 수 있는 좀 쉬운 느낌이면 좋을 것 같은데.
이번 곡의 테마나 컨셉은 약간 일이든 노는 거든 사랑이든 딱 지금 할 수 있는 걸 지금 할 수 있을 때 하자.
음, 약간,
너무 먼 미래랑 너무 앞날을 걱정하지 말고 딱 그냥 지금 할 수 있는 거에 최선을 다하고 즐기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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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에 충실하자.
어, 완전. Carpe diem.
음, 음, 까르페 디엠. 괜찮은데? 잘 어울리는데?
눈을 감고서 다시 맘을 다해서 그 언제만 해서 해볼게 사비. 하고 그거 사각사각 하는 것만 하고 너 저거 조금만 그냥 너 정리하고 돌아오는 주에 그거 같이 가서 그거 저빨 정리해보자.
가자.
음, 어디로 가요 근데?
한강, 한강. 야, 저 덥진 않겠지?
지금 혹시 몇 도, 어, 몇 도니?
안 더워, 안 더워.
아, 그렇게 완전 온.
창문을 만져보면 알아.
아, 그래?
나 항상 이 운전할 때 차 안에서는 밖에 온도를 그 이 도수 도로 봐야 되잖아. 몇 도 뜨잖아.
음.
그렇게 말고 이렇게 손을 딱 대서 이 민간요법으로.
아니, 오늘은 뭐 그렇게까지 덥진 않을 것 같아.
어, 괜찮을 것 같아.
아, 한강 못 입고. 여기 기타 치러 오셨나봐요.
아, 그럼요.
아,
원래 이렇게 자유를 만끽하는 걸 좋아해서.
아 그래요? 저 운동하러 와가지고.
아, 저 캘리포니아 출신이거든요.
아,
야, 벌, 벌.
<laughs> 너 때문에 그런 거야? 나 때문에 걱정해 준 거야?
너, 너, 너.
아, 그래, 난 되게 괜찮은데.
<laughs> 오, 개미, 개미.
괜찮아.
물면 아파, 개미.
야, 지네, 지네.
어? <laughs> 깜짝이야.
<laughs> 난, 난 앞에를 원래 뒤에만 당기기로 했잖아. 뭐지?
이렇게?
원래는 우리가 하려는 게 앞에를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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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원래 이렇게 하기로 했잖아.
어, 아, 아,
근데 계속 바뀌어가지고 어떻게 할 거야? 앞에를 할 거야? 뒤를 할 거야?
뒤에만 할게. 그러면은 이거를 앞에를 아 이런 식으로 갈까? 아니면은 이렇게 풀어서 갈까? 근데 내 생각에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어차피 뒤에서 풀어칠 거니까, 어차피 pre에서 풀리니까 앞에서도 풀고 pre에서 풀고 그러면 좀 다이내믹이 없잖아.
응,
이거 혹시 pick도 custom이니? 아니지?
응,
진짜?
응, 응.
Pick custom이라고? 근데 왜 에이치와이에스티야?
HYUK Starlight.
와, 와, 쩐당.
<laughs> 이렇게 아르페지오로 얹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나 이거 지금 들었는데 생각난 게 이 리듬이 지금 다 계속 딴딴딴딴딴 이렇게 가잖아.
어, 어,
이거를 뜬뜬뜬뜨뜨뜨뜨 여기를 쪼개서 뭔가 아르페지오로 여기를 이렇게 올려서 쳐도 될 거.
어,
이렇게 해서 몇 개 너 거 내가 이거 녹음해놓은 거 보내줄 테니까 어차피 만약에 더빙해야 되는 거 있으면은 너 그냥 더빙해서 뭐 하나의 loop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그냥 잘 정리하는 게 듣고 topline 깔고 정리하기 차라리 편할 것 같긴 해.
어. 아, 아,
I'll be forever and you know.
야, 아, 씨, 다리가 오. 야, 진짜 여기 대박이다. 배경이 왜 이렇게 좋아? 나 사진 개잘 찍는데? 야, 사진 개잘 나왔어. 응.
오, 아, view가 오졌는데? 집에 좀 정리하고 밥 먹고 갈래?
그래? 갈까? 응.
슈슈슈.
So nothing else, you nothing else, you nothing else, nothing else, nothing else. I'm giving up, I'm giving up, you my love. That you have anything what to do. Every time I love you, baby, every night I live. Do it like to want you stay. Do it like for everything.
녹음하고 있어? 찍고 있어.
Every love will be through my love. Anything you do, my love. Is anything you do, my love. Nothing for you.